다음은요, 정태영삼 맛캐다 프로젝트 소식입니다.
맞습니다. 정태영삼 맛캐다. 아, 이제 드디어 마지막 맛집만 남았는데요. 마지막 주인공은 어떤 분일지 또 어떤 가게일지 굉장히 궁금하네요. 예.
저도 기대가 되는데요. 순서상 오늘은 삼척입니다.
오.
삼척의 맛집들이 참 많아요. 그렇죠?
그쵸. 예.
그 네 번째 주인공은 어떤 집일지 함께 만나보시죠.
정선 태백 영월 삼척에선 이제 석탄이 아닌 새 맛을 캔다. 태광지역 작은 식당 응원 프로젝트 정태영삼 맛캐다 13번째 시간.
아, 여기 소머리 국밥집 참 오랜만에 오네요. 한 2개월 만에 오는 것 같은데. 사장님 계시네. 사장님! 사장님 안녕하세요.
아, 예.
예. 잘 지내셨습니까?
아이고, 그동안 건강하셨습니까?
예. 아, 예, 덕택이에요.
<laughs> 아이고.
어떻게 장사 잘 되고 있습니까? 예.
그런데도 뭐, 밥은 먹습니다.
예.
지난 3월에 재개장한 태백 통리의 소머리 국밥집 기억하시죠? 장날이 아니면 손님이 없어 힘들어했는데 20년 노하우의 국밥이 이제야 빛을 발하네요.
진국이네, 진짜.
매출이 2배로 껑충 뛰었다고 합니다.
근데 오늘 보니까 뭐 이렇게 잔칫날 같은데 오늘 뭐 무슨 날입니까?
아, 오늘 노인정에, 이제, 노인들 위해서 행사가 있었어요.
예.
1호점 사장님은 첫날 매상을 모두 불우이웃돕기에 기부하셨죠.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잘 지내셨어요?
아우, 즐겁게 지내고 있어요.
장사 잘 됩니까?
아유, 따봉왕.
아, 그래요? 아하.
2호점도 마찬가지입니다. 인근의 어르신들께 고마움을 표현하고자 조촐한 잔치를 마련했는데요. 평소 판매하던 국밥 한 그릇이지만 어르신들은 정말 좋아했습니다.
이렇게 자꾸 대집하고 이래서 그거 너무 피해를 지고 이러는데 이거 뭐 갚을 길이 없네요. <laughs>
앞으로 여기 자주 오셔서 식사 많이 하시면 되죠, 뭐.
예, <laughs> 그러겠습니다.
예, 예. 어르신.
대박 나라고.
우리는 잘 먹지만은 여러 사람들이 수고가 많아요. 잘 먹고 대박 나도록 화이팅!
2호점도 이렇게 지역사회의 훈훈한 맛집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네 번째 주인공을 만나는 날, 아직 탄광이 2개나 운영되는 곳 삼척시 도계를 찾아왔습니다.
아, 삼척시 도계역 전두시장 앞길입니다. 네. 아, 안녕하세요. 네. 아유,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마케다 오늘 4호점 방문하는 데잖아요.
예.
빨리 가.
3호점 들어가겠습니다.
정태영삼 맛캐다 4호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바로 도계에서 20년이 넘었다는 한우구이 집입니다.
사장님이시죠?
네네.
네. 마케다 4호점에 선정되신 걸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기분이 어떠십니까?
좋습니다.
네.
<laughs>
안녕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아, 두 분이 부부신 거죠?
네.
네. 4호점 선정 축하드리고요.
예, 감사합니다.
네. 앞으로 좀 힘든 일이 많으실 수도 있는데.
열심히 따라가겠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 사장님, 저희가 여기 가게 내부를 좀 한번 좀 둘러봐도 괜찮을까요?
네.
네. 어디부터 둘러볼까요, 셰프님?
네, 일단 주방을 한번, 주방보다 들어가는 입구를 한번 봤으면 좋겠습니다.
주방.
지금 이 자리가 지금 어떤 자리인지 이거 사장님한테 설명을 조금 들어봐야 될 것 같은데, 제가 볼 때는.
아,
예, 여기가 지금 뭐 하는 공간입니까?
여기는 물건 보관돼 있고요. 주방은 요리 들어가고 그냥 이렇게 좋지만은 그냥 활용 있게 쓰고 있습니다. 예.
그럼 지금 이게 창고로 쓰시는 거네요?
예, 예, 창고로 쓰고 있어요. 모든, 예, 이렇게. 예, 예, 보관하고, 예, 쓰는 물품이 여기 보관돼 있습니다.
세간살입니까, 이게? 식당에 쓰는 물품들이에요, 이게?
네네네. 예, 예, 예.
길게 좌식 테이블이 쭉
창고가 이제
네네네.
놓여있고 그 옆이 주방입니다.
네네.
가게 구조가 좀 독특하죠?
주방 한번 봐도 되겠습니다.
게다가 주방 입구는 물건을 쌓아놓은 창고입니다.
주방. 주방 들어가면 안 돼요, 어머니? 왜 그러세요? 여기 안에 들어가면 안 돼요, 주방? 예? 들어가도 돼요?
지금 정리정돈이 안 돼서 미비하니까 이거 아무것도 안 주세요.
아, 예. 여기 뭐 갑자기 저희가
예.
예,
예, 예.
찾아와서, 예, 예.
자주 한번 보겠습니다. 예.
지금 손님 받고 치우지 못하고 싸놓고 있으니까.
네. 예.
제가 배가 좀 덜 나와서 지금
주방만은 정말 보여주기 싫으신가 보네요.
아니, 두 사람이 함께 이렇게 못 들어올 것 같아요.
예, 예.
네. 일단은 뭐 우리 어머님한테 좀 죄송하지만 딱 들어왔을 때 약간 조금 어수선하다. 이런 느낌이 좀 있습니다.
예, 맞습니다. 어선합니다.
문제가 있는 건 주방만이 아닙니다. 벽은 온통 얼룩덜룩 곰팡이가 쓸었고 비만 오면 물이 새 벽지도 일어났습니다. 곳곳에 기름때와 먼지가 가득 앉아있고 진짜 낡은 앉은뱅이 의자에 가게에서 생활해온 흔적도 뒤죽박죽 남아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화장실인 것 같은데요? 네.
화장실.
와, 근데 화장실,
아, 예. 1인 화장실.
예, 1인 화장실인데 진짜 딱 들어가면 딱 맞는.
네. 화장실은 1인이 남녀 공용이고, 손 씻는 데는 따로 없으신 거죠?
메뉴도 좀 볼까요? 일단 많습니다. 한우구이 집답게 태백 한우 생고기를 팔고 있지만 백반집이라고 해도 될 만큼 다양한 메뉴를 갖추고 있습니다. 대표 메뉴 꽃등심부터 먹어봤는데요. 촘촘한 마블링을 보니 고기의 질은 최고네요.
꽃등심.
맛보지 않아도 아시겠죠? 입안에서 사르르 녹는 그 맛, 감탄이 절로 나옵니다.
색깔 보면.
조금 저렴하게 먹으려면 불고기 전골도 좋은데요. 사람들이 많이 찾는 메뉴라고 합니다. 고기의 질이 좋으니 맛은 보장. 고기가 부담스럽다면 육개장이나 황태장국도 권할 만합니다. 푹 우려낸 고기 국물에 얼큰하게 양념한 육개장은 점심 대표 메뉴. 속 불편한 주당이라면 황태장국도 좋습니다. 정말 시원하거든요.
버섯을 되게 많이 넣으셨네.
오! 시원해요.
시원해.
가슴이 뻥 뚫리는 것 같은.
주인이 권하는 이 집의 대표 메뉴는 따로 있습니다. 만약 개선이 필요하다고 해도 포기하고 싶지 않은 메뉴. 전순옥 씨가 개발한 한방 신양탕인데요. 하루 전에는 예약을 해야 맛볼 수 있답니다. 대표 메뉴답게 함께 나오는 찬도 종류가 많습니다. 정갈하게 담아낸 다양한 제철 나물 반찬들. 12가지 한약재와 오리를 2시간 넘게 끓여 우려낸 국물밥부터 좀 볼까요?
어우, 국물 좋다.
아, 국물 좋네요, 진짜. 아, 진국이네, 정말. 깊은 맛이 납니다.
아, 한약재가 이게 거부스러운 그런 맛이 아니라 약간 이게 역한 한약재가 많거든요.
예.
그러니까 굉장히 아주 부드러우면서 향이 은은합니다.
오리 다리를 통째로 뜯어도 좋습니다. 입안에서 사르르 부드럽거든요. 담백한 가슴살에 곰곰한 고들빼기 김치를 올려 먹어도 좋습니다. 절대 퍽퍽하지 않아요. 고들빼기 김치의 독특한 향과 오리고기가 이렇게 잘 어울릴 줄은 미처 몰랐습니다. 마무리 입가심은 부드러우면서도 은은한 향이 돋보이는 국물 한 모금.
아, 이게 마음이 싹 깨끗해지는. 진짜로. 속이 깨끗해지는 느낌입니다.
이렇게 맛있는 집이 한자리에서 오랫동안 장사를 했으니 손님이 많은 건 당연하겠죠. 특히 이 가게에는 단체 손님이 많은데요. 동네 주민들의 계모임뿐 아니라 골프장을 찾아온 손님들, 단골이 된 관광객들도 있답니다. 야금야금 퍼지는 입소문을 듣고 멀리서도 찾아온다고 해요.
이게 뭐 자주 오셨겠네요, 식당에.
예, 한 20년 돼 갖고 맛은 뭐 다른 집 비해 갖고 좀 더 특이하게 합니다.
들어와 보니까요, 음식 맛은 있는데 이제 오래된 식당이라 좀 노후가 돼갖고, 예, 조금 이제 그런 부분이, 예, 조금 아쉽네요. 예, 저희들은 뭐 또 여기 지방 사람이라 그럭저럭 또 <laughs> 괜찮는데 혹시 이제는 여기가 이제 또 관광지가 되고 이러잖아요. 요리마을도 있고 그래서 그래갖고 이제 외지분들이 오시면은 조금 그런 부분은 주인이 조금 더 신경을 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 시간 정식으로 지원 협약식을 맺고 전문가들의 진단이 시작됩니다. 4호점의 문제점은 무엇이며 어떻게 고쳐나가야 할까요? 음식 맛있고 장사 잘 되는 곳인데 사장님 부부에게 뭔가 특별한 사연이라도 있는 걸까요?
새해 메뉴 개발을 위한 요리 교육에선 무엇을 배울지 개선에 대한 내용이 계속됩니다. 다음 이야기도 기대해 주세요.
한우 저도 참 좋아하는데요. 특히나 이 태백 한우는요, 마블링이 적당해서 더 고소하잖아요.
네.
개선 전이라도요, 저는 일단 한번 찾아가서 맛보고 싶네요.
아니, 뭐 명수 씨한테 뭔들 맛이 없겠습니까?
네.
그죠? 삼척으로 이사 가실 것 같아요. 예, 예.
<laughs> 너무 맛있어 보였어요.
저는 말이죠, 사실 개인적으로 한방 신약탕 저게 참 궁금한데 한약재 향을 참 좋아하거든요.
네.
무슨 맛일까요, 저게?
저도 참 궁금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많이 기대해 주시길 바랄게요.